안 더워?
집에 갈래요. 나 뭐 없는데?
뭘?
가방을 한번 열어야 돼. 위에는 이거 술안주 아니야, 이거?
어?
이거 술안주 아니야?
뭔데?
이런 콩 주잖아. 하나에서.
<laughs> 모노레일 우리 안 타는 거지?
어.
이쪽으로 가는 거야?
몰라. 현재 위치가 이게 길이 두 개네.
힘든가요?
걷고 싶지 않지만은 그래야 운동이 돼.
응?
빠르게 갈 수 있고 완만하게 갈 수 있고.
응.
빠른 거고 여기는 완만한 거.
만만한 거?
이게 완만한 거.
근데 저기가 더 이쁜데?
이쁘다고? 그럼 일로 와.
그래? 난 약간 간격 유지하면서 갈게.
감성. 감성, 감성. 근데 내 옷이 너무 깨지 않니?
내 위만 잘라서 줄게. 아니면 나한테 옷을 줘.
그럴까?
어. 아이고. 되게 물들어서 이쁘다.
응.
그때는 실패했는데 오늘은 약간 성공할 필인데?
뭐가?
그때 단풍 보러 가는데 안 피었잖아.
어디?
아, 최근에 갔던데.
최근에? 어, 힘들어.
힘들어?
돈을 낼 테니까 모노레일 태워줬으면 좋겠어. 따블이요. 따블 내겠습니다. 아.
그래도 되게 이쁘게 물들었다 여기.
저기가 예뻐. 다리 있는 부분이 이렇게 멀리서 보니까 예뻐, 그지?
그러네.
저거 저기에 서 있는 거를 겁나 땡겨서 찍으면은 멋있게 나오겠다.
음,
나뭇잎 좀 걸리는 게 딱 해갖고.
그렇게
어때요? 원래 이게 제 겁니다. 약간 감성이다, 이거.
약간 햇빛이 지금 되게 좋아서 사진 찍기도 좋아.
응. 강아지인 줄 알아.
어디? 아,
계속 이렇게 산책하는 건가?
그런 거 같아.
나 고기 먹을래?
그래? 갈비?
여기 나가서. 뭐 아무거나.
그래?
약간 고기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아?
그건 맞아.
아침에 지금 일어나서 쫄쫄이 굶고 왔기 때문에 내가 볼 때는 어딜 가든 진짜 맛집이다. 뭘 먹어도 맛있을걸?
그래도 더욱 맛집으로 가야지. 오,
이 물이 흐르는 게 보여야 되는데? 약간 그냥 카드도 되는 것 같은데?
그럼 하나 먹자.
내가 이번에 새로 만든 신기한 카드.
맛있겠다. 그래, 저게 무슨 꽃이야? 이름이 안 써있는데? 저번에 산 타서 그런지 지금은 별로 안 힘들어 보이는데?
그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지.
그래?
그거는 너무 가파르고 딱 등산이다라는 그런 것 때문에 더 부담, 마음이 힘들어.
어. 응. 길이 되게 평평해서 여기는 거의 산책로지, 산책로.
잘 이렇게 이제 일로 가면 자작나무 숲이야. 어때?
웃긴데?
오.
자작나무 숲. 따다. 어디? 여기?
38분에 탈 수 있어. 2시 38분.
2시 38분? 그래?
탈 거야?
어.
여기서 38분 동안 뭐 하게?
돌아다녀야지.
야, 안 돼. 선택이라고. 아씨, 이걸 8,000원 주고 여기서 여기 가는 거야?
산이 되게 딱 잘 보이네. 탁 트였네, 여기.
엄마 쳐다봐봐. 아, 빨간색 너무 이쁘다.
유화목 전시장? 저 빛이 비치는 모양.
신기한데?